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서포터즈 디자인 팀이고 어, 요리 부문이랑 패션 뷰티 부문이랑 지금 칠 팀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리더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씨제이 도너스캠프 영상기획팀 서포터즈 리더 이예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씨제이 도너스캠프 서포터즈 팀 홍보 파트 리더를 맡고 있는 백창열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포터즈 팀 홍보 부분 일 팀부터 오 팀 리더를 맡고 있는 백종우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제시어는 지금 기분입니다. 이와 관련된 단어를 작성해 주세요. 십 초 후에 제가 말씀드릴게요. 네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화면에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무기력 써주셨고, 그리고 종우님 무난함, 예원님 긴장. 오, 그죠, 그렇다. 다들 하나도 겹치지 않게 이렇게 하면 성공입니다. 앞으로 네 가지 제시어가 더 남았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두 번째 제시어. 하나, 둘, 셋. 오, 정말 겹칠 것 같은 질문이었는데 하나도 겹치지 않았어요. 다음으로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. 세 번째는 네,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죠, 질문이? 하나, 둘, 셋. 오, 꼼꼼함, 창의력, 지치지 않기, 그리고 활발함. 오, 그러면 네 번째 제시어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음악 부문, 공연 부문, 공연 부문, 영화 부문. 창열님이 공연 부문, 종우님도 공연 부문 골라주셨는데 혹시 창열님 먼저 왜 공연 부문을 골라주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실제로 고등학생 때 연극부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막 학교에서 예체능 관련된 동아리 예산 지원이 잘 안 돼가지고 좀 막 애들이랑 어렵게 연극 만들고 대회 나갔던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청소년 돼서 만약 내가 그때 문화꿈지기를 알아서 이런 활동에 참여했다면 어, 조금 더 내가 그런 꿈을 더 키워볼 수 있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저는 청소년이 된다면, 청소년 멘티가 된다면 공연 부문에 참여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 자체가 겹치면 안 되는 거라서 네, 그래서 저는 공연 부분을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제시어.
십 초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허당기, 수다쟁이, 뻔뻔한 개그. 오, 다들 엄청난 <laughs> 매력을 갖고 계신데요. 다행히 겹치지 않아서 저희 다섯 가지 질문 중에 겹치지 않는 항목이 딱 한 개밖에 없었어요. 엄청난 협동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일 라운드는 종료가 됐고요. 저희 이 라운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달해주신 제시어대로 종우님이 먼저 십 초 그려주실게요. 시작! 네, 멈춰주세요. 멈춰주셔야 하는데. 아, 어떤 제시어일까요?
어, 이게 비에이지이가 뭘까 했는데 정답 혹시 파리 바게트인가요?
뭘까요? 파리바게뜨 아닙니다. <laughs> 실패.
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다 하셨으면은 <laughs> 창열님께서 맞춰주시면 되는데, 네, 가능하실까요?
정답 혹시 개다리 춤인가요?
아닙니다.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은 도너스 캠프와 관련이 있는 제시어들이에요.
개다리 춤 아니에요? 네. 아, 아, 네네.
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도너스 캠프.
아니면 한 분이 더 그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릴까요?
네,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세 분 중에 한 분이 이제
생각조차. 저 예원님 하겠습니다.
그럼 십 초 동안 다시 그려주시면 됩니다. 답을 알면은 굉장히 잘 주신 힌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이 화살표가 이게 어디를, 개에 이어져 있는 거 맞나요? 개, 무릎, 무릎 베개? 아니, 도너스 캠프
저 정말 다 드렸어요. <laughs>
문화 꿈지기로 하겠습니다.
문화 금지기요?
네.
네, 땡입니다. 일단 제시어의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영덕 대게입니다.
아,
이제 저희 마지막 제시어를 드릴게요.
시작할까요?
네.
네, 이제 창현님께서 맞춰주시면 됩니다.
이제 감 잡았습니다.
오, 네, 그러면은 정답을 외쳐주세요.
정답은 보라 아구찜?
와! 저희 총 제시어 세 개 중에 마지막 문제 하나를 맞추셨습니다. 이제 물건으로 말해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네, 이제 세 가지 물건을 챙겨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세 가지 물건 먼저 고른 게 무엇인지 한번 보여주세요, 화면에. 네, 이제 다 되셨으면은 첫 번째 질문 이제 답변을 받겠습니다. 도캠 정기 모임 시간에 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떤 물건으로 소개하실 건가요? 하나, 둘, 셋 하면은 이제 보여주시면 됩니다. 삼, 이, 일, 보여주세요.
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타민 먹고 있는 걸 B를 선택을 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양제 중에 하나이고 이거를 저를 대변할 수 있는 게 이제 제 전공 분야가 이제 식품공학인데 여기랑도 관련이 있고 이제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작지만 몸을 운영하는 데는 꼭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내가 작은 존재이긴 하지만 우리 도너스 캠프라는 큰 조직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필요한 존재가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걸 선택을 하였습니다.
두 번째 질문은 이제 도너스 캠프 첫 오프라인 모임을 한다면 이제 갖고 나갈 물건은 입니다. 그러면은 삼, 이, 일 보여주세요.
딱 마침 요 선물 받았던 흑백 필름 카메라가 책상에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첫 만남의 모든 순간을 요 작은 카메라에 담아가지고 어, 첫 만남을 매우 소중한 사진들로 간직하고 싶습니다.
그러면 이제 바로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자면은 어, 도캠 하면 떠오르는 물건을 하나만 골라주세요. 네, 삼, 이, 일 보여주세요.
이 년 정도 저희가 연임하면서 제가 두 번째 받은 이번 연도 단원증인데 <laughs> 받을 때 너무 행복하고 이게 차, 약간 첫 사원증 같이 이렇게 해서 받으니까 너무 행복한데 언제쯤 쓸 수 있을까? 이게 <laughs> 약간 고민되고 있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.
마지막 질문은 네, 지금 리더님들이 맡고 있는 서포터즈 팀에게 선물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이제 골라주세요. 삼, 이, 일 보여주세요.
네, 저는 사실 여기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지금 주변에 없어가지고 이게 쓸, 써버렸는데 종이로 네, 저는 쇼케이스 저랑 함께 진행하고 계신 서포터스 팀 쇼케이스 사 팀한테 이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요.
어, 비타민이라고 적혀있네요.
되게 저희가 정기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늦은 시간까지 막 새벽 넘어서까지 항상 회의를 하셔가지고 조금 <laughs> 열정, 열정 과다한 리더를 만나서 너무 혹사시켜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건강 챙겨드리고 싶어서 적었고, 네, 그래서 비타민 선물 드릴 수 있다면 꼭 열네 분, 열세 분 모두한테 드려보고 싶습니다.
그러면은 이렇게 대봉단 협동심 삼 종 게임이 모두 종료되었고요. 이제 두 번째 이어그리기 게임에서 잠깐 머뭇거렸지만은 그래도 이게 서포터즈 팀 리더의 팀워크다라는 걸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제 다짐 같은 거 한마디씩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다들 힘들겠지만 모두 화이팅입니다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코로나 시국에 열심히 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만드는 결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다들 증명해냅시다. 여러분 다들 같이 있는 사람이니까 파이팅입니다.
환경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힘든 상황 속에서 다, 다 같이 노력하고 계신데 정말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노력할수록 더 큰 결과치, 값어치, 가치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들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합시다.
비대면으로 이 활동이 진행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도 고- 겪고 있을 텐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열심히 다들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리더분들이 어, 서포터즈 팀원분들 잘 지지해가지고 올해 활동도 잘 별탈 없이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
오늘
네,
수고하셨습니다.
정말 감사드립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